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오직 한없이 갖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교과서에도 실린 백범 김구의 나의 소원 가운데 내가 바라는 나라의 일부분입니다. 백범은 부강한 나라 대신 문화가 융성한 나라를 바랐는데요. 그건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 남에게 행복을 주는 힘이 문화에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인류는 이미 전체 인구가 편안히 살아갈 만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수준에 이르렀지만 여전히 불행합니다. 그 이유는 사랑과 자비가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백범은 문화를 통해 사랑과 자비의 정신을 배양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우리 민족이 우수한 문화를 지닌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서로 화합하고 남을 위할 줄 알아야 한다며 교육의 힘으로 이를 이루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순천시가 대한민국 문화도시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앞으로 계획 들어봅니다. 전남 동부권에 잇따라 조성되는 미세먼지 차단숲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리포트 취재 현장에서 알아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흐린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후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여수상공회의소가 최근 여수 지역 내 62개 업체를 대상으로 올해 1분기 기업 경기 전망 지수를 조사한 결과 여수 지역 석유화학 관련 업체들의 체감 경기 전망이 더 나빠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시는 지난해 탄소 중립 포인트 제도 시행으로 3,967톤의 온실가스 감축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16,000여 세대에 2억 5,890만 원의 인센티브를 지급했습니다. 여수시가 아동 양육시설과 공동생활가정 등에서 보호 종료된 아동인 자립준비 청년에 대한 자립수당을 올해부터 매달 50만 원으로 인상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2024년도 전통시장과 상점가 활성화 지원사업 공모에 광양 5일시장과 중마시장이 디지털 전통시장으로 선정됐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순천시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하는 문화도시 조성계획 승인 대상지 13곳에 포함됐습니다. 문화도시로 최종 지정되기 위해 어떤 계획들을 갖고 있는지 이기정 순천시 문화예술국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연말이었죠. 지금 그 승인 대상지에 포함된 게.
네, 그렇습니다.
예, 올해 바쁘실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정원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고 난 이후에 또 순천대학교 글로컬 30 선정, 그다음에 동천 국가정원이 가장 마지막으로 문화도시가 이렇게 저희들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올해 이제 무엇보다 이걸 좀 준비하고 하시는데 많은 부분에서 좀 바쁘실 것 같은데 먼저 이 문화도시라는 게 뭔지 좀 설명을 좀 먼저 해주시죠.
네, 실은 이제 국가가 이제 문화도시를 지정하게 된 것은 그 지역에 가지고 있는 다양한 문화예술이나 문화 자원, 그리고 전통 역사 등을 갖다가 이 관광화, 문화와 문화 콘텐츠화 시켜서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아마 문화체육관광부가 법정으로 이렇게 문화도시로 지정하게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떤 공모 과정을 거쳤고 순천시는 여기에 어떻게 준비를 좀 해오셨는지 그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시죠.
실은 문화도시는 이렇게 한 3년 전부터 문화체육관광부가 공모 사업을 했었습니다.
네네.
이 순천시는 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이렇게 실패를 했고요.
예.
아마 작년에 저희들이 최종적으로 선정해서 먼저 문화도시 공모 TF팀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문화관광부뿐만 아니라 문화재단, 그리고 시민 문화도시 추진위원회를 갖다 구성해서 연대해서 예술계 시민연대 그리고 관계 전문가들 구성해서 공모사업을 갖다가 준비해가지고요.
네.
상반기 때는 순천의 문화도시에 관한 다양한 자료를 분석하고 그동안의 그 실패 사례를 갖다가 분석해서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이 협의체를 구성해서 준비해서 완성도를 높여서 이번에 아마 지난 연말에 저희들이 그 준비 절차에 의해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두 번의 실패를 겪고 나서 시에서는 이제 TF가 구성이 됐고 이 TF를 중심으로 해서 시민들이 참여하고 또 문화예술계가 함께하는 그런 이제 조직적인 준비를 좀 하셨던 거고 실패 사례 분석이랄지 이런 내용들을 좀 면밀하게 검토를 해 오셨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예.
순천시가 선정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작년에 정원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된 이후에 아마 순천의 이 브랜드가 이렇게 높이 평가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저희들은 이제 지금 시에서 지금 집중적으로 계획하고 있는 박람회 이후에 지금 K-디즈니 순천 문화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국가정원의 애니메이션들 이 앵커 기업 유치라든가 그래서 문화 콘텐츠 사업을 갖다가 저희들이 두고 이하에 이제 저희들이 이 정원과 융합되는 도시 이 정원 문화 그리고 시민 그 문화 예술 분야를 갖다 접목시켜서 일자리 창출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 정원 박람회 이후에 애니메이션 K-디즈니 콘텐츠 사업에 이 양질의 일자리를 갖다가 저희들이 유치한다는데 초점에 맞춘 데 있어서 아마 선정된 걸로 저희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이거 자체가 하나의 문화의 흐름이 될 수 있는 거고 순천 같은 경우는 정원 이후에 이 부분이 실제 시민들의 삶, 일자리 창출까지 어떻게 이어지는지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동안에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공존을 갖다가 이렇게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서울, 수도권에 있는 문화 관광 콘텐츠 사업들이 이 지방으로 이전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좋은 아마 모델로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아, 그렇군요. 순천 미래에 대한 어떻게 보면 기대 내지는 투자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그러면 순천만 된 건 아니죠? 다른 전국에서 어떤 곳들이 됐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뭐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의 전국에 아마 7개 권역으로 해서 이렇게 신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 43개 시군구가 신청했고요.
예.
여기 아까 말씀 하셨지만 13개 시군구가 선정되어 있는데요. 아마 이 광역권에서는 광역권은 대구 수성구, 부산 수영구, 경기권에서는 이제 경기도 안성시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충청권에서는 세종특별자치시, 그다음에 충북권에서는 충주시와 충남의 홍성군, 강원권에서는 속초시 한 군데가 됐고요. 인근의 경상권에서는 경북 안동시, 경남 진주시 통영시가 됐고요.
네네.
우리 이제 전라권에서는 전남의 우리 순천과 진도, 그리고 전라북도의 전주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지금 말씀하신 도시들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문화, 역사, 관광에 있어서 나름대로 좀 깊이들이 있는 그런 곳들이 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이제 청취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앞서 이제 잠깐 일단을 좀 말씀을 좀 해주긴 하셨는데 순천시가 구상하고 있는 이 문화도시 어떤 모습일까 세부적인 내용도 좀 설명해 주시죠.
저희들은 순천이 가장 잘하고 그다음에 성공적으로 했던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모델 위에 저희들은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정원으로 성공했다면 이 정원에 문화예술을 이렇게 접목시켜서, 그래서 뭐냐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정원이 가진 아날로그와 이 디지털을 연계해서 저희들이 전략을 짰고요.
네. 네.
그러면 이 문화도시 세부적인 계획에 저희들 4개 분야를 갖다가 저희들이 또 설정을 했습니다.
네네.
문화혁신 분야, 또 문화창조 분야, 문화누림 분야, 문화연대 분야로 하는 것은 뭐냐면 이 분야별로 저희들이 공모할 때 20개 사업을 갖다가 계획을 하면서 여기에 모든 계획에 있어서 일자리 창출에 고용 효과를 갖다가 이렇게 접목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했던 문화 혁신은 이 애니메이션 관련된 K 문화 culture 관련 콘텐츠 앵커 기업을 위치해서 이 애니메이션 관련된 그 다양한 기업들 갖다가 순천에 위치해서 그러면 국가 정원 박람회장에 기존에 공무원들이 사용했던 그 건물들을 갖다가 공무원들은 이 입구로 이렇게 배치시키고 이 기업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콘텐츠를 만들었고요.
네네.
두 번째로는 문화 창조 분야는 순천은 아직 문화 도시는 아닙니다. 근데 어느 도시보다 문화 콘텐츠나 문화유산이나 다양한 역사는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에 저희들은 문화 창조 분야에 이 문화 예술인 관련해 가지고 전문가들이 참여해가지고 순천의 문화도시 어떻게 창조할 것인가 그 분야를 갖다 하면서 이 관광까지 연계해서 체류형 관광 환경까지 조성해서 이 정원 문화도시로 인해서 고용 창출에 이렇게 저희 이제 계획을 짰고요.
네네.
문화누림 분야는 문화 환경을 조성하는 사업에 있어서 저희들이 이 문화의 거리, 그다음에 이 신구 도심에 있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갖다가 연계해서 할 수 있는 그 전략을 짰고요. 마지막으로 그러면 순천이 이 남해안 시대에서 중심에 있기 때문에 지방시대에 있어서 동반성장, 지방시대 위원회 가장 강조했던 동반성장을 갖다가 저희들이 이제 계획을 잡았는데, 가깝게는 관악만권, 좀 더 넓게는 전남 동부권, 그리고 더 넓게는 남중권 문화협의회까지 이렇게 해서 이 문화연대를 통해서 지방 도시들 간의 이 동반성장을 갖다 이끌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까이 이제 저희들이 함께 선정된 진도, 그리고 전주, 또 인근의 진주 통영까지 연결되는 문화연대 계획을 갖다가 저희들이 수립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개의 부문으로 좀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혁신과 창조, 누림, 연대, 이게 지금 키워드인 것 같은데 어찌됐건 순천만이 아니라 남해안권까지의 동반 성장을 좀 고민하고 있다. 좀 거대한 프로젝트를 좀 갖고 계신 것 같은데 특히 좀 관심이 가는 부분이 이제 정원박람회 이후 정원의 애니메이션 등 문화 콘텐츠를 접목해 나간다. 이 부분 시장님께서도 좀 말씀 좀 해주시긴 하셨는데 이 부분이 좀 구체화되고 있습니까?
네네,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가장 그 부분에 있어서는 시가 중심적으로 지금 이제 인류도시 기획단에서 하고 있는 부분이 아마 이제 첫 번째로 방금 문화 핵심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그 지역에, 병원에, 도심에 하드웨어가 구축돼야만이 문화도시로서 소프트웨어가 이렇게 지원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융복합이 돼야만이 도시 발전이 이루어지는데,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이 지금 현재 애니메이션 제작기지 조성을 지금 기획 단계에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앵커 기업들이 와서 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뭐냐면 복합 체험 공간이라든가 이 정원 쉐어하우스 있잖아요. 이 와서 이렇게 창의적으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 갖다가 지금 현재 준비해가지고 지금 기획 중에 있고요.
네.
그러면 이 부분이 이 앵커 기업들이 와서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여기에 뒷받침할 수 있는 이 순천의 그 우리 순천의 문화 관련 단체들이라든가 문화도시위원회가 이 뒷받침해서 도심 쪽에서 문화 창조와 그다음에 누림으로 연결될 수 있는 전략들을 갖다가 지금 이 인류도시 기획단과 우리 문화관광국 또 크게는 뭐 도시디자인국까지 협업해서 지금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지금 굉장히 추상적이고 좀 어려운 대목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문화도시 조성계획 승인 대상지가 된 건데 이와 관련해 가지고 정부 차원의 지원이랄지 혜택 같은 건 어떤 게 좀 있습니까? 이제 구체화하는 데는 결국은 예산이 좀 많은 부분에서 수반이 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들이 2025년부터 2027년까지 3년간 이제 국비 100억 원 포함해서 전체 200억 원이 이제 총사업비로 3년간 이제 집중 지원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지금 현재 1월 31일 날 아마 장관님 주재로 해가지고 13개 지자체장이 참석합니다. 여기에서 문화도시 이제 승인해주면서 합동 워크숍을 개최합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 이제 저희들이 그 앞으로 지원 계획이라든가 그 문화도시가 어떻게 나가 방향 같은 아마 정부에서 이제 이렇게 제시해주면 거기에 따라서 저희들이 아마 올해 아마 추경 때 아마 정부에서 그 지자체별로 2억 원을 먼저 이렇게 배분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기초계획 갖다가 수립해가지고 아마 이렇게 갈 수 있게끔 아마 이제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2억 원을 배분해서 저희들이 계획을 수립하고요. 이제 내년부터 2025년부터 3년간 200억 원이 이제 총 문화도시에 투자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최종 지정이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그리고 그 가능성 부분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신지요?
지금 이제 본 지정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올해 저희들이 조성계획 승인을 받고 난 다음에 이 용역을 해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그 지역에 실질적으로 그 수립이 타당성 있는가를 갖다 판단해가지고 아마 이제 본 지정은 내년에 이렇게 올 연말에 이렇게 이루어져서 내년부터 사업비가 배정되게 되겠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이번에 승인 대상지에 포함된 게 본 지정이 됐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한 겁니까?
예, 이제 지금 현재 정부에서 당초에 지금 13개 지자체를 선정한다고 했는데요.
네.
아마 이제 그 범위 내에서 아마 이렇게 이번 선정을 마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어찌 됐건 간에 이제 그 문화도시 조성과 관련해 가지고 지역의 시민들 그리고 특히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적극적 동참 이런 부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해나갈 계획이신가요?
시장님께서도 가장 강조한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이제 순천 시민이 중심이 되지만은, 문화재단, 이제 이렇게 문화재단, 그 다음에 아까 시민추진위원회, 그리고 지금 저희들이 애니메이션 관련 학과도 지금 고등학교도 두 군데, 세 개 대학에가 관련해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컬 32 선정된 순천대학교뿐만 아니라 청암대 제일대도 이렇게 함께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문화예술단체도 함께해서 이 정부의 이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이 전체 우리 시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관련 기관 그리고 단체가 협업해서 이렇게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참여 그룹을 갖다가 이번에 워크숍을 다녀온 다음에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총괄적으로 구성해서 이렇게 기획을 해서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문화재단도 방금 좀 언급을 좀 하셨는데 문화재단 역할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번 문화재단이 이번에 저희들이 함께 하면서도 상당히 많은 역할을 했었고요. 이 부분이 저희들도 상당히 이렇게 큰 힘이 됐기 때문에 문화재단을 중심으로 해서 문화예술인들을 함께 해야만이 아마 이 사업이 성공될 걸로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네.
결국은 뭐냐면 시민 중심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결국은 시민 중심이다. 문화관광국에서 올해 할 일의 뭐 주된 부분을 지금 이제 대부분 좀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이 밖에 올해 추진할 다른 사업들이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시죠.
지금 이제 저희들은 국가정원이 재개장이 되면 이 재개장 된 이후에 관광객들이 이렇게 우리 지역에 이렇게 머물다 가는 관광 정책을 갖다가 중요한 그 키워드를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문화관광국에서 각과에서 했던 그동안의 축제나 행사를 갖다가 올해는 통합 시스템을 구축해서 이 통합적으로 저희들이 이렇게 해서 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글로컬 3G 순천대학교가 이렇게 선정됐기 때문에 이 순천대학교 글로컬 3G 성공적으로 될 수 있도록 이 대학 지원과 연계할 수 있는 그 교육체계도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어울림센터가 오천광장 옆에 지금 올해 한 7월 달에 개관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어울림센터는 두 축으로 나눠집니다.
어울림센터요?
한 곳은 체육시설, 그리고 한 군데는 어울림 도서관인데, 이 어울림 도서관이 이 애니메이션, 그다음 우주항공, 스마트팜 등 이 전문 도서관으로 해서 아마 글로컬 30과 연계하고 이 국가정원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린 아일랜드에서 오천광장 정원으로 이어지게끔 연계시키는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어울림 도서관은 어디 쪽에 들어서나요?
어울림 도서관이 지금 현재 어울림 센터 건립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 그린 아일랜드 맞은편에 그 풍덕 펌프장 위에다가 이렇게 지금 융복합으로 건립하고 있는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기에 지금 체육시설뿐만 아니라 도서관이 함께 지금 건립되고 있기 때문에 그 도서관을 저희들 기능을 갖다가 지금 문화도시와 관련되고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그 전문 도서관으로도 이렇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기정 순천시 문화예술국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미세먼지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숲이 있다고요?
네, 최근 여수시가 율촌면 조하리 일대에 약 20억 원을 투입해 이 미세먼지 저감에 효과가 있는 수종 약 2만 8천 그루를 심어 숲을 조성했는데요. 이 숲이 바로 미세먼지 차단숲, 현재는 이름이 바뀌어서 기후대응 도시숲이라 불리는 숲입니다.
네.
산림청은 2019년부터 도시 열섬과 폭염 완화, 또 탄소 흡수, 미세먼지 저감 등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도심 생활권과 도시 주변 지역에 대규모 숲을 조성하는 기후대응 도시숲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전라남도 지역은 특히 산업단지가 많은 동부권에 이 기후대응 도시숲이 집중적으로 조성돼 있습니다.
동부권의 이 기후대응 도시 숲을 집중적으로 조성한다. 지금 현재까지 어느 정도 규모로 좀 조성이 되어 있습니까?
전남 지역에는 지금까지 1,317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서요. 17개 시군에 총 66개소에 총면적 129헥타르에 달하는 규모의 기후대응 도시숲이 조성돼 있는데요. 순천의 경우 율촌과 해룡산업단지 등 15헥타르, 광양은 광양제철소 중마지구 일원 등 19헥타르, 여수 국가산단 등 16헥타르 규모입니다.
네.
그리고 현재에도 계속해서 숲을 조성하고 있고요. 광양시의 경우 도시 외곽 산림에서 생성되는 차고 신선한 공기를 도심으로 유입하는 도시바람 길숲 사업을 추진해 지난해까지 1차분 공사를 마쳤고요. 올해 50억 원을 투입해서 대규모 숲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도시 바람길 숲까지. 기후대응 이 도시 숲이 실제로 미세먼지 농도를 낮추는 데 좀 효과가 있었나요?
네, 이 숲은 중요한 온실가스 흡수원인데요. 1헥타르의 숲은 연간 평균 6.9톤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한다고 합니다. 또 대기 정화와 미세먼지 저감에도 효과적인데요. 실제로 이 산림청에서 고농도 미세먼지 집중 발생 시기 동안 인천시 성남동 산업단지와 주거지역 사이에 위치한 도시숲의 미세먼지 저감 효과를 분석한 결과 주거지역 미세먼지 농도가 산업단지보다 현저히 낮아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네.
미세먼지 농도는 39.77%, 초미세먼지 농도는 41.8% 더 낮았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도시숲은 미세먼지 저감 효과뿐만 아니라 이 녹지 공간을 확충하고 시민들의 삶의 터전을 보호하는 녹색 생태 도시를 만드는 데도 일조하고 있습니다.
네. 숲이 이 제 역할을 다 하기 위해서는 또 노력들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노력들이 필요한가요?
네, 지난해에 순천에서 산불이 크게 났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하게 발생했었습니다. 해안가 쪽은 미세먼지가 바람이 불고 하니까 빠르게 빠져나갔지만 이 도심 쪽은 미세먼지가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도심 속에서 숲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되고 있는 요즘인데요. 숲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숲을 조성한 후에 최소 3년 정도는 이 나무를 가꾸는 등 꾸준히 관리해야 기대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네네.
국립산림과학원 도시숲연구과 박찬열 박사의 말을 통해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산림청에서 미세먼지 차단숲 조성을 할 때 해당 지역에서 3년 정도의 주풍 방향을 분석을 하고 주풍 방향하고 가로지르게 하고 또 오염원으로서 공단이나 산업단지가 있으면 들어오는 방향으로 이제 가로질러서 잘 미세먼지가 차단되기도 하고 들어와서 안 치도록 이렇게 조성하는 지역을 분석해서 제안을 합니다. 어떤 우리가 지켜야 될 준수사항으로서 빽빽하게 심어야 되고 폭을 넓게 하고 그러한 부분에서만 잘 지켜주고 또 하나는 해안가이다 보니 건조에 특히 겨울철 건조에 많이 약하기도 합니다. 조성 이후에 우리가 3년 넘게 잘 유지관리하고 건강한 숲으로 유지관리하는 부분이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랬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저감 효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광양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올해도 이 기후대응 도시숲 조성 계속하겠죠?
네, 맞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전국에서 가장 많은 359억 원의 기후대응 도시숲 조성 사업비를 확보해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13개 시군 19개 개소의 숲을 조성한다고 합니다. 여수시의 경우 웅천 송현초등학교 앞 녹지대에 1헥타르, 광양은 인신에서 초남산단 일대에 도시숲을 조성한다고 하는데요. 전라남도 산림휴양과 문미란 과장의 말을 통해 앞으로의 기후대응 도시숲 조성과 운영 계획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도시숲 조성사업 품질 향상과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요. 담당자 교육이라든가 사업 설계부터 전문가 자문을 수시로 하고 있고요. 또 분기별로 현장 점검을 통해서 예산 집행이라든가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도시숲 실태조사, 이제까지 조성한 도시숲에 대해서 처음으로 모니터링하는 사업비를 국비를 편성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전 시군에 걸쳐서 추진할 계획이고요. 금년 우리 도에서는 목포 대양산단, 광양 익신 초남산단, 신안 자원지구 등 13개 시군에 19개 대상지에 기후대응 도시숲 조성을 하는데요. 총 사업비는 396억 원을 투입해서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는 전국의 1,745억 원 중 22%로 17개 시도 중 가장 많은 예산을 확보하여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도 적극적인 숲 조성과 또 체계적인 관리를 통해서 진정한 생태도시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